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미스터호두입니다. 자, 오늘은 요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뭔지 아시겠죠? 씰 모바일입니다. 네, 이번에 들어왔고요. 소리가 왜 이렇게 작어? 자, BGM 좀 들어볼게요. 빰빰빰빠바밤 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 요거는 씰온라인 그 로그인 테마랑 비슷하네요. 네. 캐릭터 생성 시 복장은 제공되지 않습니다. 해볼까요? 무사로 할 거예요. 무사로 할 거기 때문에. 오, 시네마. 아, 화질 봐. 화질 너무 안 좋은데요? 버섯돌이, 꾀돌이, 쌈담, 무무. 무무 저 헤드뱅잉 하는데? 날아가는 삐야. 그리고 여기가 엘린 마을. 방무도 있네? 305년 현재 인간들의 세상. 까옥이다. 음유가 오모모도 있네. 이게 난가? 정말 음흉하게 생겼군. <laughs> 갑자기 거지 할배가 나오는데. 일단 요건 나중에 보고. 깜짝이야. 묘한 꿈을 꿨어. 악몽인가? 아, 저기 날 보고 있던 거지 할아버지. 퀘스트 헬퍼 역할. 퀘스트 헬퍼는 크게 세 가지 역할을 제공합니다. 첫 번째, 현재 활성화된 퀘스트를 안내합니다. 퀘스트 메뉴를 통해 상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대부분의 퀘스트는 자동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일부 수동 진행 방식은 퀘스트 메뉴가 열려 진행 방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퀘스트 헬퍼 한번 볼까요? 어우, 걷는 거 봐.
이제야 일어났군. 잘 잤나 백수 친구. 아우, 팔다리가 욱신거리네. 딱딱. 아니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아니 할아버지, 말이 그렇게 빠르면 제가 어떻게 해요? 꿈은 보통 전반대로 하네. 단물로 세수하고 얼른 정신 차리게. 슬슬 자네도 백수자 탈출해야 되지 않겠나? 누구를 만나면 일을 시작할 수 있을까요? 한번 옆에 있는 고용복지센터를 찾아보게나. 아, 나 이거 헬퍼 눌러서 그런가 봐. 실제 고용복지센터입니다. 여기 뭐라는 곳이죠? 초보 뭔가신가요? 우리 센터에서는 적성에 맞는 직업... 저도 직업 구할 수 있나요? 물론이죠. 다만 지금 당장 직업 구하기도 많이 부족해 보이네. 예? 무엇이 부족하다는 것이죠? 체력 단련이 필요해 보여요. 마을 주변의 발들 상대하면서 기초 체력을, 예를 들면 삐아 같은 거 말이죠. 그렇게요. 낡은 장갑. 할아버지 기초 체력을 직업을 준다 했어요. 그래, 백수로 지내서 체력이 형편없을 테니 영성을 가기 전에 선물이나 하나 줄까? 뭔데요? 펫소환 티켓이란다. 함께할 동반자를 얻는데 필요한 거지. 펫소환 티켓을 사용하려면 먼저 소환하러 가야겠지. 소환 버튼 눌러 소환 화면에 진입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소환 버튼 누르고 소환 1회. 오, 뭐야, 일일이 이런 것도 해야 돼? 그냥 열어줘요. 참 시작이네요. 보자. 거지와 대화. 이 전부 다 이게 펫들이네. 맞네. 뭐야, 6차 펫들도 있는데? 5차, 6차 다 섞여 있는데? 어때, 괜찮은 아이가 나왔나? 그 아이와 함께라면 체력을 키우는데 문제는 없을 거야. 마을 북쪽에 트로비아 계곡이 있으니 만만한 발들도 잔뜩 있을 게야. 내가. 야, 이거 근데 좀 빡세다, 이거 클릭. 이건 뭐야? 아, 이거 누르면 바로 그건가 보네. 잠깐만. 맵 좀 구경해볼까? 진행하려면 제가? 아이씨. 나 이거 진짜 싫어해, 이거. 적십자.
구호소 등록. 구호소 NPC를 찾아오셨군요. 이곳에서 부활 및 귀환 위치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우선 표시된 단추를 터치해봅시다. 앞으로 사망 후 부활하거나 마을 귀환을 누르면 방금 등록한 구호소 NPC 위치로 옵니다. 마을 귀환 버튼은 미니맵 왼쪽에 있는 집 모양 아이콘입니다. 다만 던전에서는 부활과 마찬가지로 귀환 역시 사용할 수 없습니다. 정말 귀찮은 곳이야. 마차부! 말이 안 걸어지는데요? 아직 마차부를 안 걸어지나봐. 어쨌든 트레비아 한번 가보죠. 트레비아 계곡. 이거 PC판도 나중에 나올라나? PC 호환해가지고. 지정바일 공격 방법. 모험에 앞서 전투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전투 방법은 총 3가지로 지금은 대상을 지정하여 공격해보겠습니다. 앞에 나타난 바위를 지정하여 공격해보세요. 아빠빠! 이번에는 가장 가까운 공격 바일들부터 공격해보겠습니다. 공격 버튼 눌러보세요. 강력하다! 잘하셨습니다. 자동전투 기능이 있네요. 레벨 10이 되면은 콤보와 스킬을 사용할 수 있으니 빠르게 10레벨까지 올려보세요. 사냥을 통해서 획득하는 보상은 가방을 통해서 확인 및 관리할 수 있습니다. 와, 레벨 2 됐어. 와우. 와, 이 일러스트 뭐야 이거. 너무 무섭게 생겼는데요. 홍이! 홍이 어디 있냐? 아, 화면 이게 끝인가? 일단 삐아 한번 잡아볼까요? 근데 애들 왜 이렇게 체력이 높냐? 보석장식 황금상자! 홍이 처치. 얘네들은 선방 안 때리겠지? 홍이 처치 완료. 옷도 빼. 오, 레벨 3됨. 지금부터 가도의 이용. 가도 이용할 수 있대. 그만 때려! 냄새나는 부스러기.
아, 근데 이 조작감이 좀 별론데요? 그냥 PC 씰온라인이 훨씬 좋은 것 같은데. 마을의 마부에게 가서 가더를 대여할 수 있는지 알아보자. 황금장화 신은 고양이 필드 보스가 등장합니다. 저런 게 있구나. 아, 로딩도 너무 길다 이거. 우편에서는 공지도 읽을 수 있다. 뭐야 이거? 새로운 지역을 발견하셨군요. 보상 드립니다. 자, 아이템 종류의 슬롯이 장착되고, 장착 시 스탯 부족 안내 이런 식으로 나오고, 요구 레벨 20. 아, 하이 포션, 일반 포션 그런 거네. 이게 일반 가도 경험치 주는 사람. 일반 콤보 경험, 뭐야 이거? 콤보 레벨 향상에 도움을 주는 경험치 아이템입니다. 에? 콤보마다 뭐 있어? 이 콤보 뭐 있나 보네요. 아, 진짜 싫다. 이걸 뭐야? 아, 물약이 아니고 그거였네요. 그냥 그 뭐야, 증가 그거였네. 아, 근데 나 이거 지금 좀 많이 불편하거든요. 그렇지. 이게 뭐야? 잠깐만, 이거 마법사용이네? 아, 뭐야, 이것도 고르는 거 그거 있었어? 이런. 모험가님, 무슨 일로 오셨나요? 의뢰소에서 요청받은 일을 하고 있었어요. 아하, 그러시군요. 엘림마을의 병원. 에이, 너무 빨라요. 그런데 가더가 있으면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이거 너무 빨라요. 이거 그냥 자동으로 지 혼자 넘어가. 아이씨, 진짜 불편하네 이거. 우와, 가더들이. <clears throat> 나무 오토바이. 저희는 대여는 없어요. 공간만 차지하는 물건인지라 그렇게 고마울 필요는 없어요. 이 봐봐, 이거 그냥 읽기도 전에 그냥 넘어가 이거. 아, 진짜 불편하게 돼 있네 이거. 좀 짜증나는데 이거 하고 있는데. 마을에 위치한 재단사를 통해서 코스트. 그냥 솔직히 말해서 나 이거 진짜 실망이 매우 커 지금.
이게 별로야. 지금 시스템이 너무 복잡해. 일단은 기본적으로 씰온라인에 비해서 복잡하고 이 대화하는 것도 너무 빨리 가. 지멋대로야. 무슨 안전제일이죠. 레벨업 해보는 거 어떠신가요? 제가 가다 경험치 아이템을 드릴 테니 사용해보세요. 왜 저를 그렇게 부담스럽게 바라보시는 거죠? 아, 여기는 또 안 넘어가. 이 뭐야 이거 짜증나게. 과도 경험치 주문서에 뽀얀 먼지만 쌓일까 염려된달까? 예? 잘 들으세요. 딱 한 번만 알려드립니다. 메뉴에서 과도를 선택하세요. 그리고 레벨 탭에 제가 드린 주문서로 레벨업 하시면 됩니다. 지금 한번 과도 경험치 주문서를 사용해보시죠. 해볼까요? 보석상자 처치하기. 이거 화면도 이거 좀 돌아가는 게, 아유 뭐라 해야 되냐 이거. 화면 돌리는 것도 좀 그렇고, 물론 이거 애플레이어를 하고 있어서 그런 것도 있긴 한데 짜증나 뭔가가 지금. 야, 보석상자가 막 움직여. 근본도 없네 얘네들. 야, 어디가? 아니 어디 가냐 야. 왜 버섯돌이야? 아이 미쳤나 이거? 보석상자 잡어 이씨. 아니 왜 버섯돌인데 도대체. 보석상자 때려 이씨. 아, 난 이런 게임을 안 원했어. 이거는 별론 것 같아. 좀 실망이 큽니다. 이거 봐봐. 이거 대화도 나 누르지도 않았는데 지 혼자 그냥 넘어가. 포션을 어디서 구해야 될까? 일단 마을로 돌아가 잡화 상점을 찾아보자. 거기서 포션을 살 수 있을 거야. 아, 진짜 시원찮네요. 포션이요? 당연히 팔죠. 다양한 종류의. 근데 허기진 표정이 역력하시네. 굳이 경찰이세요? 상점 둘러보기. 잡화상행에는 유용한 아이템을 구입할 수 있고 내가 가지고 있는 아이템 중 불필요한 것을 판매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도움말 버튼을 눌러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지엘의 눈은 또 뭐야? 투자한 스탯을 다시 원래 초기로 돌려주는 신비한 물약입니다. 아, 야, 여기는 이런 것도 파는데 거기는 캐시로만 파냐? 어떡해? 아이 봐봐, 이거 또 지 혼자 넘어가. 아이씨, 읽지도 못하겠어요. 이거 어떻게 좀 해봐. 아니, 퀘스트가 아무리 자동으로 흘러간다 해도 대화는 읽을 수 있게 해줘야죠. 선생님, 에바 아닙니까? 좀 안타깝긴 한데 좀 들뜬 마음에 들어왔었는데 재미가 없어요. 더 이상 진행 못하겠습니다. 예. 기대하고 와주신 분들한테는 좀 죄송하지만은 못하겠어요. 물론 이게 재밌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이거 할 바에 그냥 실 PC가 나을 것 같아요. 씰온라인이 나을 것 같아. 씰 모바일보다. 문제점이 아직 많아 진짜. 그러니까 지금 문제가 퀘스트가 아무리 자동이라 해도 내가 뭔가를 좀 읽을 수 있게 해줘야지. 뭐 대사도 못 읽고 뭐 마차부가 뭐라 말하는데 뭐 가더가 어떤 거 있는데 뭐 경험치 어쩌고 저쩌고 이러는데 뭐 그거 하나도 못 읽고 이게 뭐야 이러면서 일단은 재미없어. 네. 이게 그러니까 실온라인을 안 한 사람은 모르겠는데 씰온라인 한 사람은 이게 차이점이 너무 눈에 띄게 있어가지고 아마 별로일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씰모바일 한번 경험을 해봤습니다.